사운드.
빨방 조심, 빨방 조심.
다운.
나이스. 왜 빨방 쪽일 것 같은데? 빨방 아니면 로비?
짜고 있어, 짜고 있어.
로비다. 와, 나 방금 회좀 지렸다.
야, 빡겜에서 이기죠?
아, 나 빡겜할 생각 없었는데, 아.
이거 이기죠? <laughs> 아, 이거 이겨야 되겠다, 이거.
집중해버려야겠네. 안녕, 난 사람 뭐야, 이게.
뭐야, 서랑킬이야?
근데 핵 있으면 튕겨달라 하면 되는데.
음.
오인큐라고?
좀 봐줘.
디귿자. 디귿자 컷.
반샷, 반샷, 혼자 한 잔 반샷. 파찰 챙스나? 반샷이에요.
안 싸워도 돼. 싸우지 마봐.
음, 안 싸우는 중, 안 싸우는 중. 정면 볼게, 이거.
후차 나오면 사망이야. 라커 보고 있나, 우리?
예, 보고 있어요. 스나 필이다, 둘 다.
빼빼로 필이야? 샤넬.
어, 둘 다 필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스나 둘 다 필. 어, 락정명 스나. 아, 미안. 지른다.
라커 뛴 거다.
필, 필, 필.
Kill.
하나 더, 다른 애야, 다른 애야, 다른 애야. 락정면. 나이스. 라커 다 컷. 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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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커.
라커! 라커, 라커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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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서기님 왼쪽. 아니네.
아이, 뭐야.
뭐야? 왼쪽 아니었어? 아, 이거 가두면 돼, 그냥. 응, 이렇게 가두면 돼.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 아, 왼쪽, 왼쪽.
아, 형, 형. 아니.
안 가, 안 가도 되는데. 어, 락정면 지른다, 락정면 지른다.
어.
와!
와.
아!
방금 솔직히 좀 쫄렸다.
어, 좀 쫄렸다.
어, 빠질 때 그거 빠지면서 점프하면서 헤드 맞았어.
음, 개꿀이야.
운이 좋았다잉.
아, 나 일 턴이다, 이거.
언더가게야?
아니요?
아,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, 나 진짜. 이건 엔드레스의 자존심이다. <laughs>
라커, 라커, 라커. 디귿자, 디귿자, 디귿자.
어, 야시. 디귿자 아직 살아있어? 어, 있다.
빠진 거 같은데?
야시, 야시 있어요, 야시. 포차 쪽.
디귿자 빠진 거 같은데?
어, 야시 그대로, 야시 그대로. 야봐.
디귿자 쪽. 디귿자.
디귿자 다운, 디귿자 다운.
하나 언더, 언더인 한 거 같은데? 안 했어?
언더 했다고?
안 했어? 안 했어.
아직 안 했어, 아직 안 했어, 아직 안 했어.
안 했으면 됐고. 언더 라커 아니야?
이거 안 대줘도 돼, 안 대줘도 돼.
철미질 수도 있어, 철미질 수도.
헬멧? 아니, 없어.
다 잡았나 보다, 이거. 사운드.
빨방 조심, 빨방 조심.
다운.
나이스. 왜 빨방 쪽일 것 같은데? 빨방 아니면 로비?
짜고 있어, 짜고 있어.
로비다. 와, 나 방금 회좀 지렸다. 바로 앞에서 빼빼로 들고 있던데?
와.
와, 내 반응 이거 진짜 레전드.
개빡캐리 갑시다, 이거.
어, 무조건 이거 질 수 없지. 엔드레스 클래스 보여주자고.
질 수 없어.
언더스나 한번 나갈 걸 그랬나?
아니야, 아니야. 안전하게 하는 게 좋긴 좋아. 아, 포차 일 층 한 번도 안 나오네.
클인데? 포차 이 층, 포차 이 층, 포차 이 층.
아, 싸우지 마봐요. 싸우지 마봐.
아, 뭐야, 일 층, 아, 일 층, 이 층 다 있냐? 하나 더.
하나 더.
정말.
빠졌다.
아, 안 살려도 돼, 안 살려도 돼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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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밑에.
이게, 어? 이게 엔드레스 클마 자존심이야, 어?
야. <laughs> 아.
야, 더 배워.
클랜전 이겼다. <laughs> 클랜전 이겼다.
이게 클마야.
아. <laughs>
눈높이 차이.
그러니까 내전 이겼다. <laughs>
박제할게, 이거. 고맙다.
음.
<laughs>
개꿀이다.
아, 아.
언더스나 둘, 언더스나 둘, 언더스나 둘.
잡아줘, 잡아줘. 화덕이잖아. 잡아줘.
하나 더 있었어, 하나 더 있었어.
맞았어?
빠졌어, 빠졌어.
확인, 확인.
엇각 조심해요, 이거. 엇각 나올 수 있어.
이게 클마 자존심이지. 어.
또. 책방 있었다.
망폭 하나 깔게, 기다려.
비설대 클, 비설대 클이야, 이거.
망폭 깠어.
야, 이거 오케이 봐봐, 오케이 봐봐. 손 하나 더 있어.
망폭 따, 망 따.
하나 더 있어. 어, 나이스.
어.
야, 비설대!
야! 서기형, 서기형!
야, 비설대, 비설대!
서기형 잡아줘, 서기형 잡아줘, 제발! 서기형, 서기형! 안 돼? 와, 레전드 진짜 개쫄렸다.
나이스! 어.
오늘 수고했다.
아.
바로 캐리.
개웃기네, 게임.
엔드레스 자존심 지켰다.
게임 개웃기네.